제가 얼마 전에 백스윙의 반대힘을 좀 만들어내서 몸을 제자리에서 잡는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어느 분이 팔로우 스루 때도 조금 반대힘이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너무 맞습니다. 사실 그런 영상도 제가 몇 번 올렸었고요. 어떠한 부분으로 힘을 쓰려면 우리는 항상 뭔가 잡아주거나 오히려 반대되는 힘이 지키고 있어야 원심과 구심이 장력이 발생하면서 쫙 펴지는 힘이 생기는 거죠. 원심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항상 두 가지의 힘은 공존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중심을 잡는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마추어 분들 중에 뭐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정면을 보고 왼쪽으로 골프를 치기 때문에 목표 방향으로 모든 걸 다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멘탈적으로 그래요. 본능이. 왼쪽에 타겟이 있으니까 막 몸도 돌고 팔도 클럽도 다 저쪽으로 보내려고 하다 보면 땡기기도 하고 오히려 막 제끼어지기도 하고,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는 분들이 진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균형 자체가 다 깨지고 임팩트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정확하게 공을 치기는 어렵죠. 임팩트 때 헤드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얘가 몸 앞으로 이렇게 딱 들어올 때까지 상체를 잡아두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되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정확하게는 팔을 어깨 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이 좀 더 쉽죠. 그러다 보면은 헤드는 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헤드가 이렇게 진행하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자꾸 몸 쪽으로 이렇게 당겨지면서 꺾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대되는 힘으로 얘를 조금 더 횡 하는 이렇게 던져낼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 거죠. 잠깐 설명을 예전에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때리고 다시 반대로 오듯이 피니시를 해보세요 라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어요. 이렇게 빵 뒤로 오듯이, 그러니까 앞으로 나갔다가 여기서 돌으려고 하면은 막 뭐 충돌도 발생하고 앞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하는데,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앞으로 가져오려면 뭔가는 뒤로 물러나 주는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짚, 딛고 다시 뒤로 차듯이 이렇게 하면 왼쪽이 조금 열리면서 이 공간이 좀 많이 보이고 양팔이 글로 진행할 수가 있죠. 근데 또한 또 이렇게 연달하는 것 자체가 많이 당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정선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집에 혹시 캐틀벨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무거나 무거운 걸 뭐 훈련할 때 잡으신 다음에 얘가 스윙을 이렇게 해요. 하는데 얘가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힘을 계속 쓰면 막 딸려가겠죠. 막 딸려가기 시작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힘을 쓰면서 저쪽으로 왼쪽으로 뭔가 왕 나가려는 힘을 딸려가지 않으려면 탁 하고 다시 안쪽으로 잡아내는 힘이 필요하죠. 이렇게 흔들다가 저쪽으로 나가려는 힘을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버텨주는 힘, 이런 것들이 나가는 힘과 내가 버텨주는 힘의 중간 역할을 해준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반대 힘을 만들어줘야지 우리가 탁 하고 나가려는 힘을 다시 돌아올 수가 있다. 나가는 힘을 쫓아가게 두는 게 아니고 쫓아가기 전에 다시 뒤로 물리는 이런 역할을 하체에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 선수들 중에, 장타 선수들 중에도 디뎌서 체중이 가면서 임팩트 때는 오히려 팍 빠지는, 왼발이 빠지면서 몸을 물리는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그 정도로 내가 백스윙 할 때 일로 가는데 몸을 이쪽으로 잡아놨던 것처럼 반대로 팔로우 할 때 헤드를 탁 릴리즈를 시킬 때 다시 이쪽으로 남길 수 있는 이제 기준들이 필요한데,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게 예전에 고개, 시선을 조금 낮는 것만 해도 조금 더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개가 오히려 오른쪽 어깨 쪽으로만 좀 돌아간다는 느낌, 오히려 왼쪽 어깨가 넓어지는 이런 느낌만 가져도 조금 반대 힘을 지킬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몸을 좀 쓰시는 건데, 요거는 좀 난이도가 있어요. 물론 연습을 좀 해야 되지만 헤드를 이렇게 보낼 때 머리 쪽에 남기는 걸 가장 쉽다고 보고, 하체 쪽에서 뭔가 힘을 다 계속 같은 방향으로 간다기보다 맞는 순간에 헤드가 딱 나갈 때 순간적으로 잡아주는 힘이 필요한 거죠. 그때가 이제 반대 힘이 걸려서 헤드 속도가 올라가는 구간이고, 누군가를 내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힘차게 확 밀어보면 우리 몸이 이렇게 반대로 쓰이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계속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뭔가 순간적으로 탁 이렇게 하다 보면 제 몸이 지금 이렇게 뒤로 밀리는 게 보였죠? 팔에 힘을 툭 내려놓고 헤드를 그냥 이렇게 탁탁 던져서 이렇게 탁탁 돌리려다 보면 우리가 이런 힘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몸을 이렇게 탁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힘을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려면 여기서 재빨리 헤드를 몸 반대편으로 보내는 거야. 그러려면 양손의 회전이 좀 필요하고, 짧은 순간에 탁 하고 보내려다 보면 순간적으로 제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잡는 힘이 좀 있죠. 발바닥이고. 그런 힘들을 연습하는 거예요. 쳐놓고 이렇게 헤드를 보내려면 가려다가 얘를 보내려고 막 순간적으로 탁 잡는 이런 모습이 좀 있는데, 이걸 자꾸 느끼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윙의 이미지 때문에 많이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팔로우 쪽에 계속 돌으라고 하고 있고 팔로우도 커져야 되고 막 이런 힘들 때문에 다 맞는 얘기지만 뭔가 클럽을 탁 먼저 보낼 수 있는 타이밍을 잃어버리거든요. 여기 있는 애를 끌어올려고 몸이 막 골아간다고 해서 얘가 빨라지진 않죠. 순간적으로 얘가 들어와야 얘가 오히려 멈춰주고 걔가 빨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힘들을 만드는데, 그냥 어렵게 설명하면 막 하체 자꾸 비틀고 이래야 되지만, 정말 짧은 순간에 얘를 샥 돌리려고 하면 요 복근에 이렇게 하고 힘을 아마 잡게 되실 거야. 그런 힘을 만들어 보는 거죠. 그럼 얘를 양팔을 탁 조이면서 여기를 보내려고 하면 이걸 내밀어지는 힘 때문에 잠깐 뒤로 옵니다. 이렇게. 이런 힘들을 느끼고 그 힘이 발바닥에서 이렇게 쥐어 짜진다면 그 힘을 때려놓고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쉽게 좀 할 수 있는 부분이실 거예요. 그냥 헤드를 먼저 보내려면 몸에 힘을 딱 주고 발바닥에 그 힘을 때리고 따라가려고 하면, 그러면 순간적으로 얘를 보내기 위해서 잠깐 반대 힘을 만들어 놓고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순서로 연습하면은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좀 자동으로 나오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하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말로는 설명하기가 좀 쉬운데 사실 표현하기가 좀 어렵지만, 얘를 빨리 뭔가 밀다 보면 지금 이쪽으로 몸을 쓰는 게 보이실 텐데, 그런 힘을 최대한 발휘되게 몸을 자꾸 풀어놓고 이렇게, 근데 일로 같이 힘을 쓰려고 하지 말고 그 힘을 자연스럽게 내보내는 쪽으로, 고개랑 다 같이 하셔도 상관없고 보내놓고 이렇게. 그럼 몸에서 잡겠죠? 배가 잡고 따라간다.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보실수록 헤드를 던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